안녕하세요, 공대남편입니다. 오늘은 중고 아이폰을 판매하는 하이폰마켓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내 폰 비싸게 팔고 최대 89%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하이폰마켓에서 대여를 해주었습니다. 하이폰마켓은 국내 스마트폰의 흐름에 맞춰 10년 전 전자상가에서부터 소량으로 중고폰 매입을 시작했고 해외 각국의 판매처를 확보, 현재까지 협업을 이어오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판매하시는 분에게는 최고의 가격을, 구매하시는 분에게는 최상의 품질을, 중고폰 업계의 최고의 브랜드를 꿈꾸고 있는 하이폰마켓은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하이폰마켓은 중간 유통 마진을 없애고 좋은 품질의 중고폰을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합니다. 이 덕분에 고객들의 신뢰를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10,000대 이상의 중고폰을 보유하고 있는 하이폰마켓은 중고폰 구매, 판매, 교환, 전문 엔지니어의 수리까지 전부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이폰마켓에서 중고폰을 구매하게 되면 무려 20만원 상당의 사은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제공되는 사은품은 무엇이 있는지 함께 언박싱을 하며 알아볼까요? 가장 위쪽에는 하이폰마켓의 리플릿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해당 리플릿에는 품질 보증서, 교환 및 환불 정책 안내, 검수 항목 및 결과와 품질 확인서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본인이 선택한 휴대폰이 무엇인지, 용량은 얼마나 되는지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각종 이벤트 관련 내용이네요. 넘어가고 구성품을 확인해 볼까요? 다음은 휴대폰 본체가 들어있는 박스입니다. 휴대폰 본체는 이처럼 안전하게 포장되어 박스 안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중 포장을 적용했다는 점이 마음에 드네요. 본격적으로 사은품을 열어볼까요? 먼저 젤리 케이스입니다. 중고폰은 특성상 케이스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케이스 제공은 반갑네요. 다음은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기본 제공 품목이라니 놀라운데요? 그립톡이네요. 케이스에 같이 붙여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충전 케이블은 3-in-1이라 함께 있는 구성품인 보조 배터리와 무선 충전기 등을 연결해 사용하기도 좋겠네요. 유심 트레이 관련 부품이네요. 원래 박스가 없는 중고폰 사용할 때는 꼭 필요한 부품이죠. 전면 액정보호 필름입니다. 케이스에 액정보호 필름까지 풀세트네요. 기본 제공되는 충전기입니다. 출력이 5W라 조금 아쉽긴 한데 저때 아이폰 기본 제공 충전기도 같은 출력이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문제없어 보이네요. 오히려 요즘에는 충전기를 안 주잖아요? 이득인 부분이죠. 2200mAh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매우 작은 크기로 가방에 넣고 비상용으로 사용하기 좋아 보이네요. 최대 5W 무선 충전기입니다. 마찬가지로 크기가 작아 활용도가 높아 보이네요. 무선 충전이 가능한 어떤 기기를 사용하더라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건 왜... 마지막으로 갈 곳을 잃어버린 케이블 홀더입니다. 3-in-1 충전선을 제공하는 만큼 꼭 필요한 구성품으로 보이네요. 본격적으로 아이폰XR 톺아보기 시작입니다. 하이폰마켓에서는 다양한 중고폰들을 판매하고 있는데 오늘 만나볼 휴대폰은 중고 아이폰, 아이폰XR입니다. 한때 다양한 컬러감과 넓은 화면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은 기억이 있네요. 이제는 가성비 좋게 중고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폰XR은 애플이 2018년에 공개한 스마트폰이죠. 애플 A12 바이오닉 칩셋과 3기가의 램을 탑재하고 있어 지금도 충분히 사용할 만한 휴대폰임에는 부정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화면은 6.1인치 19.5대 9 비율, 1792 곱하기 828 Liquid Retina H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으며 326ppi로 사용하기에 충분한 스펙입니다. 아이폰XR의 특징이라면 역시 후면 색상을 꼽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컬러감을 경험할 수 있었던 라인업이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네요. 저는 아이폰 X이 나왔을 때 직구로 구입해서 사용하던 때라 실제로 보는 건 처음입니다. 색상이 정말 쨍해서 특별해 보이네요. 아이폰XR은 4G 네트워크까지 지원되는 휴대폰이며 와이파이 5, 블루투스 5.0을 지원합니다. 전면 카메라는 700만 화소, 후면 OIS 지원 1200만 화소 싱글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으며 배터리는 리튬 이온 2942mAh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앞서 제품 보증서에서 확인해 보셨듯 특 S급 중고 아이폰답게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충전도 안 했는지 충전 포트도 멀쩡하네요. 아이폰XR이 지금도 현역인 이유는 바로 iOS 16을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최신 OS인 iOS 16을 지원하기도 하지만 최신 OS에서도 크게 버벅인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아이폰 10부터 칩셋이 드라마틱하게 좋아졌기 때문일까요? 아직 현역 느낌이 물씬 납니다. 아이폰XR은 아이폰 10이나 아이폰 8류와 같은 둥그스름한 디자인으로 현재 출시된 최신 아이폰이 각진 디자인을 가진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그래도 그립감도 괜찮고 무엇보다 케이스를 제공해주니 좋네요. 최신 아이폰과 비교하더라도 Face ID를 똑같이 지원한다는 것과 IP67 등급 방수 방진을 지원한다는 것이 꿀리지 않는 점입니다. 다음은 아이폰 8, 아이폰 13 일반 모델과의 비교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아이폰 8과 아이폰 13은 모두 전면 보호 필름을 붙여둔 상태입니다. 먼저 아이폰 8의 무게를 재보았습니다. 약 155g이 나오네요. 실제로 제가 서브폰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슬슬 보내줄 때가 된 느낌이긴 합니다만 가벼워서 놓아줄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 참고로 제 메인폰은 아이폰 13 프로 맥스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아이폰XR입니다. 무게는 약 194g, 스펙과 동일합니다. 당연한 결과겠죠? 마지막으로 아이폰 13 일반 모델입니다. 초록색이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빨로 팔아 조합이 좋네요. 무게는 183g으로 전면 보호 필름을 감안했을 때 아이폰XR보다는 조금 가벼운 편이네요. 그렇지만 200g을 넘지 않는 선에서는 크게 불편함이 있진 않았습니다. 아이폰XR의 크기 스펙은 75.7, 150.9, 8.3mm입니다. 역시나 거의 동일하게 측정되었는데요. 왜 이렇게 당연한 걸 해보고 있는 걸까요? 마지막으로 스크린 비교입니다. 스크린은 모두 자동 밝기로 설정해 두었고 실내에서 사용한다는 점을 감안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좌측이 아이폰XR, 우측이 아이폰 13입니다. 아이폰 13이 약간 더 밝은 느낌이었고 베젤도 확실히 좁아서 같이 두었을 때는 티가 많이 나긴 했습니다. 하지만 각각의 휴대폰을 독립적으로 사용할 때에는 크게 지장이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케이스를 사용하면 베젤을 어느 정도 가려주기 때문에 더더욱 티는 나지 않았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두 휴대폰의 스크린 크기가 스펙상 동일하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아이폰 8과의 비교입니다. 아이폰 8 쪽이 더 색이 물 빠진 느낌이 강했고 확실히 4.7인치와 6.1인치는 확연한 차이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똑같이 하단부 독에 4개의 앱이 들어가 있지만 서로 떨어져 있는 거리만 보더라도 확연한 차이가 있죠? 참고로 아이폰XR의 스크린 크기는 아이폰 XS의 5.8인치보다 0.3인치 크다는 사실. 더더욱 아이폰XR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가 확실하겠죠? 이러한 다양한 장점들을 갖고 있는 아이폰XR, 정말 매력적인 중고 아이폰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곧 한국에 출시할 애플페이도 지원하고 있고 듀얼 심까지 지원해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죠. 그리고 카메라는 한 개지만 바이오닉 소프트웨어를 통해 인물 사진 모드도 지원하고요. 강력한 A12 바이오닉 칩셋은 AR 기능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수준이며 동영상 촬영 시에도 스테레오 녹음까지 지원한다니까요. 일반적인 사용 시에는 아이폰 특유의 부드러운 움직임이 돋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출시 당시에도 가성비가 좋았기 때문에 같은 시기에 나온 아이폰 XS, 아이폰 XS 맥스보다 전 세계적으로 훨씬 잘 팔렸다고 합니다. 이는 물론 아이폰 XS 시리즈가 고가의 출고가를 가진 것도 문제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만큼 아이폰XR의 가성비가 좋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겠죠? 마지막으로 아이폰XR의 최고의 장점, 최신 OS 지원입니다. 이건 정말 애플의 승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 리뷰의 주제는 중고 아이폰, 아이폰XR 2022년에 톺아보기였습니다. 2022년에도 아이폰 XR은 충분히 훌륭한 휴대폰입니다. 장점, 아직 현역으로 사용하기 충분한 칩셋 성능과 훌륭한 가성비. 사은품을 이렇게 퍼준다고? 아이폰. 한마디. 갖고 놀기 좋은 어른들의 장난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